선명상 샛별순례 30차 출발하는 날입니다. 어서오세요, 대한성님. 수고하십니다. 예, 수고하십니다. 어서오세요. 네. 최고예요, 최고. 열심히 오세요. 네. 이렇게 출발하기 위한 날. 예, 눈이 살그머니 왔어요. 네. 선명상 샛별순례 30차. 오늘 화성에 있는 남양 보명사, 남양에 있는 보명사, 그리고 바다에 둥 떠 있는 간월암, 예, 거기를 순례길로 잡았습니다. 오늘의 선명상 샛별순례 모든 분들의 도움받으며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호해주세요. 약사여래 부처님이 하얀 옷을 살짝 입으셨네요. 어서오세요, 대선생님. 예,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예, 장문복님. 아, 네네, 어서오세요. 네네네.
아시죠?
아, 그럼요. 뵀잖아요. 예.
오늘 쉬시는 날이 돼서.
오늘 좋은 날 될 거예요. <laughs> 네, 어서오세요.
늦어서 미안합니다.
아니에요. 공양하시면 돼요. 네네네네. 눈이 살그머니 내려서 오히려 아름다운 날 될 것 같아요. 중부고속도로에 지금 달려가는 차들. 짜자잔, 모두 모두 안전하세요. 서로서로 양보하면서 배려하면서 서로서로 지켜주길 바래요. 네, 모두 모두 안전하세요. 예, 저희는 서해 쪽으로 오늘 이동합니다. 나무 화엄성중, 나무 화엄성중, 나무 화엄성중.